네, 박동원 선수 오늘 3연타석 홈런을 폭발시켰습니다. 쳤다 하면 몰아치고 있는 박동원 선수인데 대단하다는 말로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뭐 절실한 불교 신자예요. 제가 그걸 알고 있고요. 오늘 부처님이 절실한 불교 신자인 박동원 선수의 이 소원을 좀 들어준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정말 인생 최고의 경기를 세계의 홈런으로 만들었습니다. 최근에 좀 폼이 좀 달라진 거를 팬 여러분들도 좀 느끼실 거예요. 제가 좀 LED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자,
사실 그전 타격 때문에 좀 문제가 있었죠.
두 폼을 좀 보시면 왼쪽이 최근 좀 논란이 있었을 때 폼이고요.
네.
예, 오른쪽이 최근의 타격 폼이에요. 자, 어떻게 보면 논란 이후에 좀 민폐를 끼치기 싫어서 팔로스를 줄이고 중심 이동을 완벽하게 조금 제어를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보시면은 얼굴 모양이 완전히 헤드업 되면서 큰 팔로스를 가져갔는데, 그러면서 중심축이 좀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는데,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 완벽하게 중심축을 좀 잡혀가면서 어깨와 그 다음에 얼굴이 좀 완벽하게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리고 중심축도 잘 제어가 되어 있는 최근의 스윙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캐쳐를 조금 최근에 좀 논란이 있었잖아요.
네, 배트가 이제 포수들을 맞히게 됐죠.
배트가 날아간다던가 오히려 그 논란을 잠재우려고 스윙을 좀 제어를 했던 모습이 최근에 더 좋은 모습으로 다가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
네. <laughs> 네.
지금 팔로스로도 굉장히 하이 쪽으로 높게 나가면서 큰 팔로스가 됐는데 지금은 굉장히 잘 제어가 되어 있으면서 앞스윙은 커지고 뒤쪽 팔로스는 굉장히 짧아진 거죠.
좀 평행이네요. 네.
그러니까 최근에 좋은 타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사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렇게 동료 선수들을 좀 배트로 맞히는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박동원 선수가 마음고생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사건을 계기로 타격폼을 수정하게 되면서 그야말로 전화위복이 된 것 같아요.
그렇죠. 뭐 박동원 선수가 지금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오히려 그 포수들한테 굉장히 많이 미안해하고 또 부모님이 그거에 대해서 또 불공도 많이 드렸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미안해하고, 예. 아, 그렇군요.
굉장히 불교 신자 집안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공적들이 오늘의 결과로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.
네. 네, KBO 리그 대표 불교 신자 박동원 선수도 부모님의 그 공까지 곁들여져서 오늘 공덕에 3연타석포를 쏘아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.